현 문재인 정권은 북한과 평화를 한다고 한동안 평화쇼를 벌여왔으며 이제 전쟁은 없어야 한다며 대한민국의 무장해제를 지속적으로 획책하여 왔으며 전방 6개 사단 부대를 해체하는 작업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국민들은 북한의 도발에 대해 매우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말대로 북한이 정말 대한민국에 대한 적화 정책을 포기하고 평화 정책으로 변경을 하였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그런가요? 아닙니다. 북한의 대남 정책은 여전히 과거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적화통일 전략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현 문재인 세력들과 우호적인 화해 제스처를 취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핵무기 개발에 대한 야욕을 버리지 않았다는 것이 확인되지 않았습니까? 북한이 대남 적화 통일 야욕을 버리지 않고 무력 남침을 하게 될 경우 육로에 의한 남침을 하기 위해 문재인 세력들이 전방 지뢰 제거와 비무장 지대 내 아군 초소 폐쇄와 공중 및 해상 적대 금지 구역을 정해 대한민국에 불리하게 군사합의를 해 주었을까요? 물론 그것도 일정 부분 그럴 수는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땅굴로 도발을 할 것이라는 생각들을 해보셨는지요? 땅굴 말입니다. 이제 이 두 가지 중 여러분들은 한 가지를 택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두 가지 방법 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 보이니까요. 문재인 세력들이 대한민국 안보를 무장해제 시켜놓기는 하였지만 북한으로서는 선뜻 지상으로 밀고 내려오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지상은 여전히 한미일 간의 감시가 되고 있어 도발 시에는 우리 측에서도 대응에 나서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60, 70년간 공들여 파온 비밀병기 땅굴이 있는데 그것을 포기하고 지상으로 쳐내려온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쉽게 납득이 가실 것인지요? 땅굴이 있는데 굳이 위험을 무릅쓰고 지상으로 남침을 시도한다는 것은 천하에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북한도 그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요?
더군다나 땅굴은 대한민국 국민들과 역대 정권에서 믿지 않고 있는 분위기가 이어져 왔고 땅굴이 있을 것이라고는 하는 군이지만 땅굴을 찾는 부서인 땅굴 탐지과에서는 제4 땅굴 발견 이래 지금까지 29년 동안 단 한 개의 땅굴도 발굴하지 못했고 어디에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될 정도로 저들의 땅굴 찾는 행위도 신뢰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땅굴에 대한 대비가 거의 제로에 가까운 상태에서 북한은 땅굴을 포기하고 지상으로 도발할 리는 만무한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지상으로 도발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실한 증거는 지금도 북한은 땅굴 굴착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곳곳에서 땅굴 징후들에 대한 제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실제로 땅속 깊은 곳에서 땅굴 작업하는 소리들이 저희 민간 탐사대에 노출되어 왔습니다. 북한의 남침령 땅굴은 그야말로 비밀병기로 기습 도발을 하기에는 무서운 수단입니다. 과거 월남이 구치 땅굴로 패망하는 요인이 되었으며 중동에서도 이스라엘을 침공하기 위해 북한의 땅굴 기술을 전수받아 굴착을 하고 있어 이스라엘의 분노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북한의 남침령 땅굴은 과거 수십 년 전에 북한 17개 지역에서 파내려왔다고 이종창 신부님의 땅굴 탐사 33년 총정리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 17개로 시작한 남침령 땅굴은 남으로 남으로 내려와 대한민국 깊숙한 후방지역으로 굴착이 되어 있고 17개의 본선 토대 위에 지선들이 만들어져서 더욱 많은 개수로 늘어났으며 동서로 연결한 땅굴까지 합하면 어마한 땅굴이 굴착되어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단 한 번 써먹기 위한 땅굴을 지난 수십 년간 관리를 해오면서 휴전선 부근에서 들켜준 땅굴 이외에 지금까지 단 한 개의 땅굴도 추가로 발각되지 않고 지금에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땅굴을 앞으로도 몇 년, 몇십 년은 써먹지 않고 숨겨가지고 갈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김일성 때부터 파기 시작한 땅굴은 북한 깊은 곳에서부터 파내려왔고 김정일 시대 때에는 그보다 지상으로 올라오는 작업을 해왔으며 김정은 현재에는 지표면 근접한 작업을 하고 있는 땅굴이기에 관리에 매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지난 몇 년 전부터 급증하고 있는 싱크홀 현상이 바로 북한의 땅굴이 지표면 가까이 올라오고 있다 보니 싱크홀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로 노출되다 보면 관리하는 데 한계에 처하기 때문에 땅굴을 사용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지 않을까요? 북한은 여러모로 임계점에 도달해 있습니다. 북한 내 사정도 좋지 않은 가운데 올해 동계훈련은 그 어느 때보다도 강도 높은 훈련에 동원시키고 있으며 미국과의 협상도 더 이상 끌고 갈 수 없는 상태에 놓여 있고 대한민국의 좌파 세력들에 대해서도 획기적으로 기대할 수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본다면 마지막 카드는 땅굴에 의한 무력 도발이 될 것입니다. 국민들께서는 주변 경계를 각자가 강화해야 하며 외유성 외출도 자제를 하고 우선 나라를 지키는 데 앞장을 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라가 없어지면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 쌓아놓은 돈과 재산은 휴지 조각이 될 것이며 무엇보다도 귀중한 여러분의 생명과 가족, 자손들의 생명도 잃게 될 것은 명약관화한 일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북한의 땅굴 도발 카운트다운에 놓여 있다고 보셔야 합니다. 제18대 대통령에 당선된 박근혜 대통령은 51.6%인 1,500만 여표로 대한민국의 최초 여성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부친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가지고 대한민국과 결혼했다고 하는 그는 오직 대한민국만을 바라보고 국정을 해오던 중 온갖 불의한 세력들에 의해 탄핵이라는 어처구니없는 불행한 사태를 맞아 지난 2017년 3월 31일 서울구치소에 수감되어 지금까지 옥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박근혜 대통령의 결백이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분노하고 있지만 정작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구치소 안에서 홀로 꿋꿋이 투쟁을 하며 3년, 30년, 300년을 구형하던 불의한 재판에 타협하지 않고 계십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존재가 정의와 자유를 사랑하는 정의로운 국민들의 희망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동안 구치소 생활 가운데 정신은 강할지라도 육신은 쇠약해져 계실 것입니다. 이에 여러 국민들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엽서와 서신 보내기입니다. 지금까지 엽서 서신 보내기에 동참한 국민들은 약 15,000명 내외로 보여집니다.
이는 박근혜 대통령을 18대 대통령으로 선택해 주신 유권자 1,500만 명의 0.1%에 해당하는 아주 적은 수치입니다. 대통령께서 더욱 꿋꿋하게 버티시게 하는 힘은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 어린 서신입니다. 아직까지 동참하지 못하고 계시는 국민들께서 적어도 10% 정도인 150만 명은 엽서 서신 보내기에 꼭 참여하셔서 대통령을 다시 볼 수 있을 때까지 이 일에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매일같이 산더미처럼 배달되는 여러분들의 엽서 서신을 통해 대통령께서는 크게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참여하는 방법으로는 선구자 방송에서 발행한 엽서를 주문하여 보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선구자 방송 연락처 010-2507-4861에 문자로 여러분의 성함과 정확한 집 주소와 엽서 수량을 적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엽서는 지금까지 1차 9장 1세트, 2차 9장 1세트, 3차 엽서 9장 1세트가 발행되어 있어서 주문 시에는 각 회차당 몇 세트인지를 표기해 주시고 엽서 대금은 세트당 10,000원을 농협 360-02-140392 예금주 황진무로 입금해 주시고 문자에 엽서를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서신이나 문구점에서 엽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서울구치소, 경기도 군포시 군포우체국 사서함 20호 수용자번호 503 박근혜 대통령 앞으로 보내시면 되십니다. 선구자 방송에서 발행한 엽서는 박근혜 대통령의 모습과 뜻깊은 사진으로 제작을 하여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박근혜 대통령께 더욱 감동이 전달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3차에 걸쳐 발행한 엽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고 꼭 엽서 서신 보내기 150만 명 10%에 동참하셔서 훗날 참 잘했다라는 긍지와 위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우리 모두 함께 손에 손을 잡고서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 때론 지루하고 외로운 길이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때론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어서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그대와 행복을 만들어요. 우리 모두 함께 손에 손을 잡고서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
우리 국민들은 바란다. 부디 대통령님께서 강한 정신력으로 버티시고 건강을 유지하셔서 반드시 복귀하시고 형편없이 무너지고 부패하고 비리공화국이 되어버리고 빨갱이들로 점령되어버린 이 땅을 기경하여 다시 씨를 뿌리고 옥토로 만들어 다음 통일한국을 일구어갈 나라로 만들어 주기를.
국민 여러분, 박근혜 인사드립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믿음과 신뢰로 저를 지켜주셨기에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님만큼 깨끗하여 믿을 만한 사람이 없기에.
이제는 박근혜가 국민 여러분의 행복이 곧 저의 행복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 박근혜는
이제 내려가야 한다.
국민 여러분을 위해 최선을 다해 뛰겠습니다.
내려가기 전에 대통령님께 이렇게 외쳐본다.
우리 국민 모두가 꿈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속에 뿌리 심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옥체를 보존하십시오. 보내드리는 엽서를 통해서 힘을 내시고 대통령님의 결백이 밝혀질 것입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더 꿋꿋이 버텨주시고 많은 국민들을 통해서 많은 엽서를 또 많은 편지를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힘쓰겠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박근혜와 행복을 만들어요. 우리가 꿈꾸는 미래와 희망 있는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